이쪽에다 쓸게요. 자, 두 식을 더해보시면 이와이가 이에이가 돼서 y는 a가 되시면 될 것 같고, 두 식을 빼보면 y랑 a가 없어져서 이비는 이엑스가 돼서 b는 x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원래는 이제 좌표가 P'의 좌표가 a, b였는데, 자, b에는 x가 들어가면 되고 y는 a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y, x다 이렇게 바뀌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걸 중심으로 y equal x만큼 대칭 이동, y equal x를 중심으로 대칭 이동시키면 a는 y가 되고 b는 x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서 어, x좌표랑 y좌표가 y equal x 대칭 이동하면 어, 좌표가 서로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쪽 파트는 물론 원리는 기억하고 있으되 얘네들은 어, 공부를 하시면 뭐 거의 뭐 자동으로 나올 수 있게 하셔야 돼요. 물론 원리를 기억하고 계시고, 그래서 혹시 이제 부호가 헷갈리면 원리에 의해서 선에 대칭 이동하면 수선 내려서 연장선에서 수선의 발의 길이만큼 밑으로 내려간다 기억하시고, y축 대칭 이동하면 x의 부호가 바뀐다. 원점 대칭 이동하면 둘 다 부호 바뀌고, y equal x 대칭 이동하면 x랑 y랑 바뀐다. 특히 요거는 아이디어를 잘 기억하고 있으세요. 요게 이제 요거 원리를 알고 있어야 뒤에서 어, y equal x 말고 다른 직선이 나오면 어, 이 아이디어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으셔야 돼요. 수직과 중점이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다. 요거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앞에는 점의 대칭 이동이었고, 두 번째는 도형의 대칭 이동인데, 어, 평행 이동에서는 점의 대칭 이동, 점의 평행 이동이랑, 잠깐만요. 점이랑 도형의 평행 이동이 달랐어요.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이동하면 얘네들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도형의 평행 이동은 부호가 바뀌어서 들어갔죠. 근데 대칭 이동은 헷갈릴 게 없는 게 도형이랑 점의 대칭 이동이랑 도형의 대칭 이동이 같습니다. 자, X축 대칭 이동하면 자, 도형의 방정식에서 Y가 부호가 바뀌어서 들어가고, 어, Y축 대칭 이동하면 X의 부호가 바뀌어서 들어가고, 원점 대칭 이동하면 둘 다 부호가 바뀌고, Y equal X 대칭 이동하면 X랑 Y가 자리가 바뀐다는 게 똑같습니다. 자, 이거는 평행 이동이든 대칭 이동이든 제일 좋은 게 원이에요. 예를 들기 제일 좋은 게. 자, 중심이 일 콤마 이고 반지름이 일인 원을 한번 해볼게요. 자, 도형의 방정식이 어떻게 될 거냐면 x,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일이다. 잠깐만요. 이 콤마 일로 해야 되겠네요. x 마이너스의 제곱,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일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x축 대칭으로 이동으로 하면 자, 얘가 이렇게 되겠죠? x축 대칭. 자, 중심이 어떻게 될 거냐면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고 반지름이 일이다 이렇게 나오면 될 것 같고, x 마이너스의 제곱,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일이다 이렇게 나오면 되겠죠? 자, 그럼 요거랑 요걸 비교를 해보면 x는 똑같고 y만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y가 마이너스 y가 돼서 이렇게 가면 되겠죠? y의 부호가 바뀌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를 요번에는 y축으로 대칭이동 해볼게요. 자, y축 대칭, 대칭 이동하면 중심이 어떻게 될 거냐 하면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고 반지름 일이다 이렇게 나타내시면 될 것 같고, 자, 중심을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고 반지름을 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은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일이다 이런 형태로 가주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럼 여기서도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자, 요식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y는 그대로고 x만 바뀌었죠? x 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서 제곱을 하니까 제곱을 해주면 어차피 부호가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x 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서 이런 형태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의 방정식이 x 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간 식으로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 원점 대칭 이동을 해주시면, 자, 점 대칭 한다고 하면 얘는 중심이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고 반지름이 일이니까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일이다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요 원래 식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면 x 자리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고 y 자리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가면 요 식이 나오니까 어, 이런 형태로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점의 평행 이동이든 대칭 이동이든 점의 이동이 좀 간편하니까 걔를 중심으로 도형의 방정식을 구성해 나가는 방식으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y equal x 대칭 이동도 여기선 조금 자리가 없어서 그렇지만 쓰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y equal x 대칭 이동하면 중심이, 중심의 좌표가 바꿔서, 바뀌어서 x하고 y, y가 자리가 바뀐다는 거를 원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칭이동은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필수 예제로 넘어갈게요. 자, 필수 예제 오 번 해볼게요. 자, 사 육을 X축 대칭 이동한 점을 P, Y축 대칭 이동한 점을 Q라고 했을 때 P, Q를 지나는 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했죠. 자, 한번 그려볼게요. 안 익숙할 수도 있으니까. 자, 사 여기 있는데 X축 대칭 이동하면 X축 기준으로 수선의 발만큼 내려가면 돼요. 그럼 P가 사 마이너스 육이 되면 될 것 같고, Y축 대칭 이동하면 자, 이 거리랑 이 거리가 똑같겠죠. 수선. 그럼 요 거리, 요 거리가 똑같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사 육이다 이렇게 되시면 될 것 같고, Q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두, 지, 두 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되니까, 자, 피큐의 기울기를 구하시면 되겠죠. 사 마이너스 육에서 마이너스 사 육을 빼주시면 될 것 같고, 자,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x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플러스 육인가요? 자, 그래서 이런 형태로 직선의 방정식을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X축 대칭 이동하면 Y의 부호가 바뀌고, Y축 대칭 이동하면 X의 부호가 바뀌고, 원점 대칭 이동하면 둘 다 부호가 바뀐다. 요거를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필수예제 육 번 넘어갈게요. 자, 도형의 대칭 이동인데, 자, 원을 y equal x 대칭 이동한 원의 중심이 직선 에이엑스 플러스 b 위에 있을 때 a 플러스 b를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자, 그러면 자, 얘가 중심이 어떻게 될 거냐면 어, 마이너스 이 일이죠. 그럼 얘를 y equal x 대칭 이동시키면 중심이 일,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되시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중심이 일, 마이너스 이니까 어, 이게 y equal ax 플러스 b 위에 있다 그랬었죠?
그럼 대입하면 되겠네요. 마이너스 이는 a 플러스 b다 이렇게 나오면 되니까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나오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얘는 a, b를 각각 구하는 문제가 아니라 그냥 합을 구하는 문제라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필수예제 칠 번. 자, 직선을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한 후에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직선이 이 일을 지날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물어봤는데, 평행 이동한 다음에 대칭 이동하죠. 자, 이거는 조심해야 될 게 순서를 바꾸면 안 돼요. 자, 직선을 평행 이동한 후에 그 대칭 이동하죠. 대칭 이동하는데 만약에 거꾸로 가면 대칭, 거꾸로 가서 확인할 거면 대칭 이동한 다음에 평행 이동해서 요게 나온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이 방향으로 가면 순서 이렇게 따라 주셔야 되고, 만약에 거꾸로 와서 풀, 푸는 경우도 있거든요. 거꾸로 왔을 때도 대칭 이동 먼저 한 다음에 평행 이동으로 와서 이 직선이 나오도록 해주셔야 돼요. 어, 순서대로 갈 때 순서를 바꾸면 안 된다는 걸 좀 기억을 하세요. 자, 그럼 y equal 삼 엑스 플러스 이에요. 자, 얘를 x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 이동했죠. 자, 그럼 x자리에 x 마이너스 a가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점 대칭 이동이에요. 원점 대칭 이동하면 y랑 x의 부호가 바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부호를 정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디를 지나냐면 이 일을 지나죠. 그럼 대입해 주시면 돼요. 일은 자, 삼 에이가 마이너스 삼 나오니까 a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밑에도 나오죠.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이 연달아서 할 때에는 주어진 순서대로 적용한다. 요거를 어, 순서를 마음대로 바꾸시면 답이 달라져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